조선 중엽, 경상도 깊은 산골에 자리한 작은 마을. 혜련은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홀로 시어머니 조씨를 모시며 살아가고 있었다. 조씨는 아들의 죽음이 혜련의 탓이라 여기는 듯 매일같이 모진 말과 굳은 일로 혜련을 괴롭혔다. 소인, 어서 일어나 땔감부터 해오시오. 조씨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새벽의 정적을 깨뜨렸다. 혜련은 묵묵히 일어나 낡은 한복 치마를 여미고 밖으로 나섰다. 겨울 추위가 살을 에는 듯했지만 혜련은 군말 없이 산으로 향했다. 그녀의 가슴 속에는 남편에 대한 그리움과 시어머니에 대한 효심, 그리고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뒤섞여 있었다. 혜련은 가파른 산길을 오르며 숨을 헐떡였다. 앙상한 나뭇가지 사이로 보이는 하늘은 낯빛처럼 흐렸다. 오늘은 꼭 약초를 찾아야 할 텐데. 혜련은 간절히 기도했다. 조씨는 며칠 전부터 혜련에게 개벽산 꼭대기 바위 틈에서만 자란다는 영생초를 구해오라고 닥달했다. 영생초는 늙은이의 기력을 회복시키고 심지어 젊음까지 되찾아준다는 전설 속의 약초였다. 물론 조씨가 정말로 영생초의 효능을 믿는 것은 아니었다. 그저 혜련을 골탕 먹이고 자신의 욕심을 채울 궁리만 하고 있을 뿐이었다. 혜련도 그 사실을 모르는 바는 아니었지만 시어머니의 명령을 거역할 수는 없었다. 그것이 조선시대 여인의 숙명이었고 혜련은 그 숙명을 묵묵히 받아들이고 있었다. 해가 중천에 뜰 무렵 혜련은 간신히 개벽산 꼭대기에 도착했다. 그러나 바위 틈을 아무리 뒤져봐도 영생초는 보이지 않았다. 대신 차가운 바람만이 그녀의 뺨을 때릴 뿐이었다. 절망감에 휩싸인 혜련은 바위에 걸터앉아 한숨을 내쉬었다. 그때 그녀의 눈에 희미한 빛이 들어왔다. 빛은 바위 절벽 아래쪽에서 새어나오고 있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니 좁은 틈새 사이로 작은 동굴이 보였다. 호기심 반, 두려움 반으로 혜련은 동굴 안으로 들어갔다. 동굴은 생각보다 깊었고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빛은 점점 더 밝아졌다. 그리고 마침내 혜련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마주하게 되었다. 동굴 안에는 넓은 공간이 펼쳐져 있었고 그 중앙에는 작은 초가집이 한 채 서 있었다. 초가집 주변에는 온갖 종류의 책들과 약초들이 가득했다. 누구시오? 갑자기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혜련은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다. 초가집 문 앞에서 한 남자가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다. 남자는 스물다섯쯤 되어 보이는 젊은 선비였다. 수려한 외모에 기품 있는 옷차림을 하고 있었지만 어딘가 모르게 슬픈 눈빛을 지니고 있었다. 저는 이 근처 마을에 사는 혜련이라고 합니다. 길을 잃고 헤매다 우연히 이곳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혜련은 황급히 고개를 숙였다. 남자는 잠시 혜련을 빤히 쳐다보더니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이겸이라고 하오. 이곳에서 혼자 지내고 있소. 괜찮다면 잠시 쉬었다 가시오. 이겸은 혜련을 초가집 안으로 안내했다. 방 안은 따뜻했고 은은한 약초 향이 풍겼다. 이겸은 혜련에게 따뜻한 차와 떡을 내주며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혜련은 조심스럽게 자신의 처지와 영생초에 대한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이겸은 혜련의 이야기를 듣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영생초라. 그런 약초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소. 아마도 시어머니께서 당신을 시험하려 하시는 것이겠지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말씀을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혜련의 눈에서 굵은 눈물 방울이 뚝뚝 떨어졌다. 이겸은 그런 혜련을 안타깝게 바라보았다. 내 비록 죄인의 신분으로 이곳에 유배되어 있지만 당신의 딱한 처지를 보니 도와주고 싶소. 마침 내가 가진 약초 중에 영생초와 비슷한 효능을 가진 것이 있어. 이것을 가져가시오. 이겸은 낡은 책장 뒤에서 작은 나무 상자를 꺼내 혜련에게 건네주었다. 상자 안에는 붉은 빛깔의 약초가 담겨 있었다. 이것은 만년초라는 약초입니다. 영생초처럼 젊음을 되돌려주지는 못하지만 기력을 회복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혜련은 감격스러운 눈빛으로 이겸을 바라보았다. 정말 감사합니다. 나으리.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은혜라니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부디 몸조심해서 돌아가시오. 이겸은 혜련을 동굴 밖까지 배웅해 주었다. 혜련은 몇 번이고 고개를 숙이며 감사 인사를 했다. 그리고 왠지 모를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집으로 향했다. 집으로 돌아온 혜련은 조씨에게 만년초를 다려 바쳤다. 조씨는 만년초를 마시고 잠시 기운을 차리는 듯했지만 이내 또 다른 심술을 부리기 시작했다. 이년, 이제 보니 제법 쓸모가 있구나. 내 이번에는 특별히 좋은 혼처를 알아봐 주마. 늙은 호랍이지만 재산이 많으니 내 팔자도 피는 게지. 조씨의 말에 혜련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녀는 이미 이겸에게 마음을 빼앗긴 후였다. 다음날 혜련은 몰래 이겸을 찾아갔다. 이겸은 혜련을 반갑게 맞이하며 무슨 일로 왔는지 물었다. 혜련은 눈물을 글썽이며 조씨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나으리, 저는 이제 어찌해야 할까요? 늙은 호라비에게 시집을 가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습니다. 이겸은 혜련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말했다. 혜련, 내 그대를 처음 본 순간부터 연모하는 마음을 품어왔소. 비록 지금은 죄인의 신분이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복권하여 그대를 내 아내로 맞이하겠소. 혜련은 이겸의 고백에 얼굴을 붉혔다. 그녀 역시 이겸을 향한 마음이 깊어져 있었지만 신분 차이와 현실의 벽 때문에 감히 드러내지 못하고 있었다. 나으리, 저는 천한 과부일 뿐입니다. 어찌 감히 나으리 같은 귀한 분의 배필이 될 수 있겠습니까? 신분 따위가 무슨 상관이오? 내게는 그대의 마음만이 중요할 뿐이오. 이겸은 혜련을 품에 안고 뜨겁게 입을 맞추었다. 혜련은 처음 느껴보는 격렬한 감정에 몸을 맡겼다. 두 사람은 달빛 아래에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미래를 약속했다. 한편 조씨는 혜련이 밤늦도록 돌아오지 않자 수상한 낌새를 눈치챘다. 그녀는 몰래 혜련의 뒤를 밟아 이겸의 은신처를 알아냈다. 조씨는 이겸이 유배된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관아에 밀고하여 포상금을 받을 속셈이었다.
다음 날 조씨는 관졸들을 이끌고 이겸의 은신처를 덮쳤다. 이겸은 속수무책으로 체포되었고 혜련은 절망감에 휩싸였다. 조씨는 이겸을 끌고 가는 관졸들을 향해 회심의 미소를 지었다. 이겸 나으리, 제발, 제발 저를 버리지 마세요. 혜련은 울부짖으며 이겸의 뒤를 쫓았지만 관졸들은 그녀를 매몰차게 밀쳐냈다. 혜련은 땅바닥에 쓰러져 통곡했다. 그때 그녀의 품속에서 무언가가 떨어졌다. 이겸이 준 세 개의 비단 주머니였다. 혜련은 주머니를 열어보았다. 첫 번째 주머니에는 붉은 가루가, 두 번째 주머니에는 검은 환약이, 세 번째 주머니에는 은비녀가 들어있었다. 혜련은 직감적으로 이것들이 평범한 물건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혜련은 먼저 붉은 가루를 이겸이 끌려간 길에 뿌렸다. 그러자 놀랍게도 가루가 떨어진 자리마다 핏자국이 선명하게 나타났다. 혜련은 핏자국을 따라 이겸이 갇혀있는 관아로 향했다. 관아에 도착한 혜련은 몰래 옥사로 잠입했다. 이겸은 모진 고문을 당해 온몸이 상처투성이었다. 혜련은 눈물을 흘리며 이겸에게 검은 환약을 먹였다. 그러자 이겸의 상처가 빠르게 아물고 생기가 돌기 시작했다. 마지막으로 혜련은 은비녀를 꺼내 들었다. 그녀는 은비녀의 날카로운 끝으로 자신의 손목을 그었다. 붉은 피가 솟구쳐 올랐다. 혜련은 고통을 참으며 핏방울을 이겸의 입술에 떨어뜨렸다. 그러자 이겸이 천천히 눈을 떴다. 혜련, 이게 어찌된 일이오? 이겸은 놀란 눈으로 혜련을 바라보았다. 혜련은 힘없이 웃으며 말했다. 나으리, 이제 괜찮습니다. 제가 나으리를 구하러 왔습니다. 혜련은 이겸을 부축하여 옥사를 빠져나왔다. 두 사람은 어둠 속으로 몸을 숨겼다. 다음 날 관아에서는 발칵 뒤집혔다. 죄인이 감쪽같이 사라진 것도 놀라운 일이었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조씨의 죽음이었다. 조씨는 자신의 방에서 싸늘한 시체로 발견되었는데 온몸이 새까맣게 타들어간 끔찍한 모습이었다. 혜련과 이겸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이겸은 과거의 신분을 되찾고 혜련과 정식으로 혼인하여 행복하게 살았다. 한편 혜련을 돕던 기생 월매는 우연히 관아 근처를 지나다가 조씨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다. 그녀는 조씨의 죽음과 혜련의 실종 사이에 어떤 연관이 있다는 것을 직감했지만 굳이 캐묻지 않았다. 월매는 그저 두 사람의 행복을 빌어줄 뿐이었다. 세월이 흘러 이겸은 뛰어난 능력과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높은 관직에 올랐다. 그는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펼치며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다. 혜련은 이겸의 곁에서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었다. 두 사람 사이에는 어여쁜 딸이 태어났고 가정은 웃음과 행복으로 가득 찼다. 하지만 혜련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죄책감이 남아있었다. 비록 악독한 시어머니였지만 자신의 손으로 죽음에 이르게 했다는 사실은 쉽게 떨쳐낼 수 없는 짐이었다.
이겸은 그런 혜련의 마음을 이해하고 묵묵히 그녀의 곁을 지켜주었다. 혜련, 과거는 과거일 뿐이오. 당신은 나를 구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기회를 주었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갚은 것이오. 이겸의 따뜻한 위로에도 불구하고 혜련의 죄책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혜련은 우연히 월매를 다시 만나게 되었다. 월매는 여전히 아름다운 모습이었지만 어딘가 모르게 쓸쓸해 보였다. 월매, 오랜만이오. 그동안 어떻게 지냈소? 저는 그저 예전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혜련님, 얼굴이 많이 상하셨습니다. 무슨 근심이라도 있으신지요? 혜련은 월매에게 자신의 죄책감과 조씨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월매는 혜련의 이야기를 묵묵히 듣고 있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혜련님, 저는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조씨의 악행과 혜련님이 겪었던 고통, 그리고 이겸 나으리를 구하기 위해 했던 선택까지. 하지만 혜련님, 당신은 죄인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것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것도 제 시어머니를. 조씨는 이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탐욕과 질투에 눈이 멀어 괴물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혜련님은 그저 그 괴물을 처단한 것뿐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만 죄책감에서 벗어나십시오. 월매의 말에 혜련은 큰 위로를 받았다. 그녀는 비로소 자신의 과거를 똑바로 마주하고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월매, 고맙소. 당신의 말이 큰 힘이 되었소. 이제부터는 행복하게 사십시오. 이겸 나으리와 함께 오래오래. 월매는 혜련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혜련은 월매의 손을 잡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그 후 혜련은 이겸과 함께 더욱 행복한 삶을 살아갔다. 그녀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백성들을 위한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존경받는 여인이 되었다. 이겸 역시 혜련의 헌신적인 내조 덕분에 더욱 훌륭한 정치가가 될 수 있었다. 어느덧 세월은 흘러 혜련과 이겸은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었다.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아름다운 황혼을 함께했다. 어느 날 밤, 혜련은 이겸의 품에 안겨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녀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번져 있었다. 이겸은 혜련의 손을 잡고 그녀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했다. 혜련, 사랑하오. 다음 생에도 꼭 다시 만나. 영원히 함께합시다. 이겸은 혜련의 귓가에 속삭였다. 그리고 얼마 후 이겸 역시 혜련의 뒤를 따라 세상을 떠났다. 두 사람의 사랑은 그렇게 영원히 이어졌다. 한편 조씨의 죽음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조씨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의 악행이 끝났다는 사실에 안도하는 분위기였다. 조씨의 집은 흉가로 변했고 사람들은 그곳을 피해 다녔다. 세월이 흐르면서 조씨의 이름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다. 하지만 혜련과 이겸의 사랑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진정한 사랑의 가치와 악은 반드시 멸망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사람들에게 심어주었다. 경상도 산골의 작은 마을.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는 그렇게 전설이 되어갔다. 그들의 삶은 고난과 역경으로 점철되었지만 진실한 사랑과 믿음으로 모든 것을 극복해냈다. 혜련의 헌신적인 사랑과 이겸의 정의로운 마음은 시대를 초월하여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특히 혜련의 강인함은 억압받던 시대의 여인들에게 큰 귀감이 되었다. 그녀는 남편을 잃고 시어머니에게 모진 구박을 받으면서도 꿋꿋하게 자신의 삶을 지켜나갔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목숨까지 걸었던 그녀의 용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이겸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는 부당한 권력에 맞서 싸우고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치고자 노력했다. 비록 유배라는 시련을 겪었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켜나갔다. 그의 정의로움과 백성을 향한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다. 혜련과 이겸의 사랑은 단순한 남녀 간의 사랑을 넘어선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를 보여주는 이야기였다. 그들은 신분과 환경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며 진정한 사랑을 이루어냈다. 그들의 사랑은 억압적인 사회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다. 세월이 흘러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는 여러 형태로 각색되어 전해졌다. 어떤 이야기에서는 혜련이 신비로운 힘을 가진 여인으로, 이겸은 그녀를 돕는 영웅으로 묘사되기도 했다. 또 다른 이야기에서는 두 사람이 전생에서부터 이어진 인연으로 험난한 운명을 극복하고 사랑을 이루는 것으로 그려지기도 했다. 하지만 어떤 형태로 각색되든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에는 변하지 않는 진실이 담겨 있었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사랑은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으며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믿음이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시대를 넘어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교훈을 주고 있다. 혜련과 이겸이 살았던 작은 마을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다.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혜련과 이겸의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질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속삭일 것이다. 사랑과 정의, 그리고 희망을 잃지 말라고. 어느덧 혜련과 이겸이 함께했던 초가집은 세월의 흐름 속에 낡고 허물어져 갔다. 하지만 그들이 함께 심었던 나무는 여전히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봄이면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여름이면 시원한 그늘을 드리우며 가을이면 풍성한 열매를 맺는 나무는 두 사람의 사랑처럼 영원히 살아 숨쉬는 듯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 나무를 사랑나무라고 불렀다. 그리고 사랑나무 아래에서 사랑을 맹세하는 연인들은 혜련과 이겸처럼 영원한 사랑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믿었다. 시간이 흘러 세상은 많이 변했지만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인간의 삶과 가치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사랑과 정의, 그리고 희망이 있는 한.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억압과 불의에 맞서 싸우는 용기, 그리고 진정한 사랑의 힘에 대한 이야기였다. 또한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이야기였다. 조선시대, 엄격한 신분제도와 가부장적인 사회 분위기 속에서 여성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어려웠다. 혜련 역시 마찬가지였다. 남편을 잃고 시어머니의 모진 구박을 받으면서도 그녀는 묵묵히 자신의 삶을 살아갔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억눌린 감정과 뜨거운 열정이 숨쉬고 있었다. 이겸과의 만남은 혜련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다. 이겸은 혜련에게 사랑과 존중을 가르쳐 주었고 그녀의 내면에 잠재된 강인함을 일깨워 주었다. 혜련은 이겸을 통해 비로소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세상에 맞서 싸울 용기를 얻게 되었다. 이겸 역시 혜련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 그는 유배 생활 동안 겪었던 고독과 절망을 혜련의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었다. 혜련은 그에게 삶의 의미와 희망을 되찾아 주었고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칠 수 있는 힘을 주었다. 두 사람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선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는 굳건한 믿음이었다. 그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어려움을 헤쳐나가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달았다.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는 또한 권선징악의 교훈을 담고 있다. 악독한 시어머니 조씨는 자신의 탐욕 때문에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 반면 착하고 정의로운 혜련과 이겸은 온갖 역경을 극복하고 행복을 얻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인 풍요나 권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정의, 그리고 희망을 잃지 않는 마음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준다. 또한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켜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우리는 그들의 삶을 통해 사랑과 용기, 그리고 희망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영감을 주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것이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처럼 혜련과 이겸의 사랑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빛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세대를 거듭하며 전해져 내려갈 것이다. 진정한 사랑과 정의는 결코 시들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면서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다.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는 그러한 가치를 우리에게 상기시켜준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남녀 간의 감정을 넘어선 인간의 존엄성과 숭고함을 보여주는 표상이었다. 억압적인 사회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켰던 혜련의 강인함, 그리고 부당한 권력에 맞서 싸우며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치고자 했던 이겸의 정의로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준다.
혜련은 시어머니의 모진 학대와 사회의 편견 속에서도 꿋꿋하게 자신의 삶을 지켜나갔다. 그녀는 단순히 순종적인 여인이 아니라 내면의 뜨거운 열정과 강인함을 지닌 여인이었다. 이겸과의 만남은 그녀의 잠재력을 일깨워 주었고 그녀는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개척해 나가는 용기를 얻게 되었다. 이겸은 부패한 권력에 의해 희생된 인물이었지만 좌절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켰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백성을 위한 마음을 잃지 않았고 혜련과의 사랑을 통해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다. 그의 정의로움과 백성을 향한 헌신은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원동력이 되었다. 그들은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아픔을 감싸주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달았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적인 이끌림을 넘어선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는 굳건한 믿음이었다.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는 또한 인간의 욕망과 탐욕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를 보여준다. 시어머니 조씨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악행을 서슴지 않았지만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 반면 혜련과 이겸은 사랑과 정의를 추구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갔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인 풍요나 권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가치와 사랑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준다. 또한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켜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혜련과 이겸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교훈을 선사한다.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과 정의, 그리고 희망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영감을 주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것이다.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처럼 혜련과 이겸의 사랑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빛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세대를 거듭하며 전해져 내려갈 것이다. 진정한 사랑과 정의는 결코 시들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면서.